할로윈 보라색 호박을 찾아보겠습니다. 터널을 나가기 전 마차들 위에 보이네요. 이번 할로윈 업데이트는 특이하게도 입양섬으로 나가기 전에도 호박을 숨겨놨습니다. 다음으로 터널을 나가기 전 간판 위에도 있습니다. 나는 아이템이나 펫이 없으면 획득하기 어려운 곳에 숨겨놓은 것 같네요. 간판 위에 호박을 획득하고 바로 돌아서 보면 나무 위에 하나가 더 보입니다. 나무 위 호박을 획득하고 저 멀리 산을 보니 쬐끄만 점 같은 게 보이네요. 맞습니다. 호박입니다. 이번 업데이트의 호박은 누가 숨겼는지 너무 어렵게 숨겨놨네요. 산 중턱에 있는 호박을 획득하고 터널을 나가려고 보니 벤치에 뭔가 또 보이네요. 호박입니다. 생각지도 못한 곳에 호박들이 있습니다. 터널을 나와 입양섬입니다. 가장 먼저 바다 쪽 해적선 건물 위에 호박이 보입니다. 이어서 바로 이쪽으로 보이는 등대 꼭대기에 뭔가 또 보이네요. 호박입니다. 왜 이렇게 꼭대기에 죄다 숨겨둔 걸까요? 그리고 자동차 가게 위 차량 안에도 있네요. 위에서 내려다 보질 않으면 찾을 수 없겠네요. 다음으로 예상되는 곳이 있죠. 맞습니다. 열기구 꼭대기입니다. 이어서 하늘성으로 올라갑니다. 하늘성 아래 부분에 호박이 있네요. 또 한 가지 예상되는 곳이 있죠. 하늘성 꼭대기 가장 높은 곳입니다. 이제 이번 시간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. 하늘성 안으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자마자 창문 위에 하나가 보입니다. 그리고 위쪽 선로 위에 호박이 두 개나 보입니다. 입양섬에선 그렇게 꽁꽁 숨겨놨던 호박이 하늘성에선 그냥 널려있네요. 다시 입구로 가서 천천히 다시 보니 오늘 쪽 창문 위에도 있었네요. 이어서 3층 정도로 보이는 창문 위에도 보입니다. 그리고 물약을 만드는 솥 위에도 보이네요.
그리고 차원을 이동하는 문 뒤쪽에도 숨겨놨네요. 입양하세요 제작자. 이건 좀 심하잖아. 그리고 생뚱맞은 곳에 위치한 창문 앞에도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하늘성을 나오다 보면 건물 위 지붕에도 하나가 보이네요. 이렇게 대략 20개 정도 찾은 것 같네요. 그럼 나머지 호박은 어디서 찾냐고요? 여긴 이번 할로윈 업데이트 미니게임입니다. 미니게임을 하다 보면 회오리 같은 전기 소용돌이 위에 보면 호박이 있습니다. 몇 번 미니게임을 해본 결과 정해진 위치는 없고 매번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. 다른 친구들 따라다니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획득하는 경우 많습니다. 게이드. 할로윈 호박 위치 도움이 되셨나요? 아마도 호박 위치는 매일 바뀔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로 정보 얻어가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